자, 우리 이쁜이 산책 못 가는 대신에 간식. 엄마 맛있어요. 고마워요. 저 돼지같이 이렇게 살찌게 해줘서. 우리 있잖아, 구리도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구리. 아이고 잘 먹네. 오빠들한테 한 마리 얻어왔는데. <laughs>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중심 잡아서 먹을래? 그래. 아이고 잘 먹네. 이쁜아, 얌얌 먹자. 이쁜아, 얌얌 먹자. 너는 먹는 거 아니야. 고양이만 먹는 겨. 이쁜아. 자, 우리 저기 구리도 너는 띵동 가야지. 이야, 너무 맛있어요, 엄마. 그래. <laughs> 아이고 잘 먹는구나. 아이고 잘 먹는구나. 응. <laughs> 네. 자, 자야지 나오지. 응. 야, 이제 안 먹어? 배불러? 쳐주세요. 쳐주세요. 이 손톱 좀 봐. 쳐달라고. 알았어, 줄게. 아야야. 아야. 야, 줄게. 아유. 이 돼지. 이 돼지, 돼지. <laughs> 이 돼지. 야. 아유. 아이고, 우리 돼지 맛있네. 자. 알았어, 기다려. 성질이 무지하게 급하네, 이거 음식이. 하나, 둘, 셋.